안녕하세요. 김영광 목사입니다. 유월 이십구일 수요일 말씀 나눔 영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이사야 육십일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육십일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땅이 싹을 내며 동산이 거기 뿌린 것을 움돋게 함같이 주 여호와께서 공의와 찬송을 모든 나라 앞에 솟아나게 하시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옷을 입히셨습니다. 이 구원의 은총은 우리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도록 인도합니다. 그리고 우리 삶이 성령의 충만함과 인도하심으로 가득할 때 우리 삶 속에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공의와 인자하심이 가득하게 됩니다. 그때 우리에게 일어날 일은 칠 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수치가 아닌 보상이 주어지며 능욕 대신 몫으로 즐거워하며 영원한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이를 하나님께서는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공의가 싹트게 하시며 자라나게 하심으로 이루십니다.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공의와 영광을 모든 이들이 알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십니다. 이것이 구원의 은혜 안에 머물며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이들에게 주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구원의 옷을 입은 거룩한 주의 백성들을 위해 하나님께서 이루시겠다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어떤 싹이 나며 자라고 있습니까? 세상의 싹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의 싹이 여러분 가운데 나며 자라고 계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공의가 아닌 하나님의 공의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며 우리를 구원하시고 인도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이 여러분의 삶과 영혼 가운데 세워지며 이루어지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세상이 우리를 바라볼 때에 여호와께 복받은 자로 인정받는 은혜의 자녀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축복하시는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공의와 은혜의 싹이 나며 자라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세상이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자인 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의로우심이 우리 삶의 자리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우리 삶을 인도하사 이 모든 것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주와 동행하며 주님을 향한 사랑과 믿음이 자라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